이곳을 지나 늘 저의 작업실을 갑니다. 이 아름다운 도시 속 네모 반듯한 시멘트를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이 멋진 자연이여. 자연을 여기다 묻혀놓은 건 너무나 잘한 일이야. 햇빛 솟는 그리에서 웃자 웃자 오늘은 아름다운 가을 끄트머리 햇빛 솟는 그리에서 노래하자. 아, 진짜 네, 실제 상은 더 예쁩니다. 십분의 일도 표현이 안 되네요. 핸드폰 속에 자연이 예, 정말 아름다운데 예, 반도 표현이 안 된다는 거 아쉽지만 또 촬영해 봅니다. 그리우면 왔다가 싫어지면 가버리는 당신의 이름은 무정한 철새. 어우 예. 친정코 내가 싫어 떠나시나요? 차라리 잊으라고 말해주세요. 이 노래도 제가 어릴 때 그냥 들어서 외운 거예요. 아, 당신의 이름은 무정한 철새. 아, 설악산 속 같네. 지금 슬슬 나가서 그림을 그려봅시다. 어제는 아래 또 백, 벡스코 네, 그림 감상하러 갔다 왔고요. 오늘은 또 어제도 그림 그리고 오늘도 그림 그리고 네네네 아름다운 일상이 쭉 펼쳐집니다. 저를 아는 모든 분들 잘 지내시길 바래요.
아, 저 위에 운동장에 그 장닭이 잘 있나? 걱정되네. 또 걱정이다, 또 걱정. 걱정이 생겼어요, 또. 아, 그 아름다운 장닭은 고독을 즐기고 있던데. 아, 사연을 모르겠어요. 말을 못하니까. 어, 아름다운 그대는 이 가을에 이 초겨울을 얼마나 즐기고 있나? 네. Good day.